여세수상권이죠 여기 어입니까 여기는 동대문 맛집이에요. 거기서. 거기서. 우리 숄렛이. 얼마로 말하고. 나오잖아. 어쨌그래는좀 표정 좀 너너 어디서? 형이 안 보여. 사진이 요 맛있어요? 네. 그렇죠. 하나만 나 하나만. 이렇게 좀옆가 너무 멀것 같아요. 어요 여기에 요 여기 여기 편집이 탑니다. 아주 초보예요. 떨어지면 됩니면잘 드랍니다. 다음에 다음 뭡니까? 포츠, 맞아 중요는끝 부분이 아. 제일 맛있지만 아. 영양도도 응. 보이겠지만 동맥도 그렇죠? 고 조금만 네. 항상 아. 냄비 앞으로 오세요 카메라야 초보니까 몰라요 여기서 세요 오늘도 손가락으로 만다 오늘도 사는 희생이 안 좋아요. 아. 지었어요? 네, 이런 것 같아요. 네, 이런 것 같아요. 어, 뭐? 아선... 꽃다... 색깔로 하세요, 색깔로. 아, 색깔로 하십니까? 음... 색깔로 니여백종원 아, 아, 스타일로 아, 해주세요. 색깔로 알수 있죠? 색깔로 알수 있죠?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백종원 스타일로 해주세요. 약간 모자라요. <laughs> 지금 뭐를 주신 거예요? 쌈장. 맞장. 이거. 예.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예. 이거. 아, 아 이거. 쌈장 모자라면 엊갈 맛장을 조금 먹어볼게요. 세종의 이 이거 뭡니까? 어, 뭐 아, 이 집에... 아, 이거 아닌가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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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집에... 이 집에... 메인 메뉴, 메인 메뉴 주는 거... 어 이거... 이제 이거... 아, 어거 아, 자, 거 아, 이거... 아, 이거... 아, 이거... I hey, don't hey, hey. 죄송하십 아, 이거 <목소리> 아, 잘먹었습니다 아, 네, 고맙습니다. 아, 네, 습니다